안녕하세요, 러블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먹밥을 사왔는데요. 제가 지금 참치 주먹밥을 어제 샀거든요. 어제 샀는데 지금 오늘 어제 한 노을질쯤에 샀거든요. 거의 노을질쯤? 거의 그때쯤에 샀는데 지금이 다음날 5시 50분이요. 되게 눅눅해졌을 텐데 그래도 한번 이 음료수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먹으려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포크, 숟가락, 젓가락. 얘가 안에 참치만 가득 들어있어서 얘는 좀 그래요. 네. 그렇고 잠시만요. 이어폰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지금 이어폰을 할게요. 아닌가? 좀 그런가? 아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만 할게요. 네. 이렇게. 자, 일단 얘 참치 주먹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고 있어서 헤드셋을 끼고 있어요. 이렇게 헤드셋. 아, 벌써 눅눅한 느낌이 나요. 녹초처럼 이렇게 파랗게 초록색으로 찌들었어. 김이.
아, 너무 잘하는 누군지 모르겠다. 야, 몰라. 도저히 모르겠다. 도저히 모르겠어.
이 주먹밥을 이렇게 어제 산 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이 너무 눅눅해. 기름 쩔어, 헐. 기름을 이렇게, 아! 김 눅눅해지면 진짜 맛없는데?
황금락카 두통 썸네.
이렇게
걸음걸이가 아이돌이 아니야.
일단은 지금 빛 때문에 까맣게 화면이 보일 텐데 화면이 괜찮나요? 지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가 좀 밑으로 잡아놔야 되는데. 참, 이거 케이스를 뺏겨야겠다. 케이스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 잠시만요.